광주광역시 광산구 첨단지구, 젊은 활기와 세련된 감성이 공존하는 거리로 최근 광주의 새로운 핫플레이스로 떠오른 첨단 시리단길입니다. 과거 첨단섬이라 불리던 이곳은 여러 복합 상업시설이 들어서는 시너지타운 프로젝트를 통해 지금의 시리단길이라는 애칭을 얻게 되었죠. 골목골목 숨겨진 보석 같은 가게들을 찾아 나서는 즐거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시리단길에는 눈과 입이 즐거운 공간들이 가득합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향긋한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를 즐기거나 개성 넘치는 맛집에서 특별한 미식 경험을 할 수도 있지요. 일본식 덮밥 전문점부터 퓨전 중식, 트렌디한 주점까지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아기자기한 소품샵이나 독특한 패션 매장을 둘러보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고요. 거리 곳곳의 감성적인 포토존에서 인생사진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밤이 되면 화려한 조명이 더해져 낮과는 다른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첨단 시리단길은 단순한 상점가를 넘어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젊은 감각을 공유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친구, 연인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거나 광주에 떠오르는 트렌드를 경험하고 싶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여권 없이 떠나는 작은 여행, 첨단 시리단길이었습니다.